사람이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나가는 것도 많아요. 그래서 사람이 들어오게 되는 것보다 좀 많이 줄어드는 그런 운기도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리고 요즘에 국민의당을 이렇게 보게 되면 되게 분열도 많이 생겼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비지 않나라는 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준석님 입장에서는 안철수가 쥐새끼예요. 쥐새끼. 안녕하세요 감독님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분은 늘 말이 많아요. 그러니까 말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 사람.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, 필요 없는 소리, 하지 말아야 할 것들도 자기도 모르게 나와요. 나와. 우리 흔히 말 이런 거 있잖아요. 말 못해서 그 귀신 붙었다. 말을 못해서 환장한 사람. 이분은 본인이 입으로 공을 까기 때문에 늘 하던 게 실패가 들어오고 하다가도 중단수가 들어오는 늘 관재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올해는 나쁜 운은 아닌데 내년에 갑진년과 그 후년에 2025년 운기를 바라봤었을 때 본인이 하는 창당은 죽든지 살든지 끌고는 갈 것 같아요. 안 끌고 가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이분 자체가 물론 합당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이 합당이 어떻게 보이자면 이거 국민의당과 또 다른 창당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준석 님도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이 봤었을 때 저는 어떤 기운이 좀 느껴지냐면 이준석 님이 하는 창당과 그리고 국민의당이 이렇게 별도로 보이잖아요. 별도로 보이는 것처럼 국민들은 그렇게 좀 보여지지만 제가 보여지는 것은 같은 편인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윤석열, 그 다음에 이준석 이렇게 조금 있다면 같은 당인 것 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뱃속에서 나오는 거 똑같잖아요. 큰아버지하고 작은 집하고 하지만 부모가 다른가요? 같은 거잖아요. 그러는 것처럼 큰 집 작은 집일 뿐이지 집은 같은 느낌처럼 보여지고, 그리고 또 이제 이준석님 자체도 뭐냐면 배신도 많이 당했고 배반도 많이 당했기 때문에 또 본인만의 또 아집과 고집으로 조금 가려고 하는 근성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여지고, 그리고 내 힘이 없어졌잖아요. 이준석이라는 이 자체가 힘이 없어졌기 때문에 좀 힘을 조금 키우려고, 세력도 키워야 되고 힘도 키워야 되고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준석님이 앞으로 본인이 원하던 그런 창당들을 계속 좀 가려고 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. 그리고 올해 운기를 보게 되면 사람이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나가는 것도 많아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아마도 지금의 사람이 들어오게 되는 것보다 좀 많이 줄어드는 그런 운기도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리고 이준석님이 힘 자체가 끌고 가는 힘이 있는 거지만 나 혼자 끌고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끌고 갈 수는 있지만 분열이 생기는 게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준석님이 어떻게 좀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잘 본인이 잘 하고 가셔야 내가 창당을 했었을 때 좋은 일들이 좀 있지 않나라고 보여주고, 갑진년을 놓고 봤었을 때도 운기는 좋다. 그리고 위에서 그 전에 머물렀었던 국민의당을 이렇게 놓고 봤었을 때 저는 창당이 아니라 요즘에 국민의당을 이렇게 보게 되면 되게 분열도 많이 생겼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비지 않나라는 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 국민의당이 시간이 지나가면 좀 필요 없어지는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랬었을 때 이 새로운 창당에 또 합류할 수 있는 그런 계기와 발판과 기회를 만들고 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의도적인 부분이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말해서 좀 의도적인 부분이 조금 많이 가지고 있다.
총선에서 조금 어느 정도 효과는 거둘 수 있을까요?
아무래도 좀 끌고 가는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죽 서서 개 주는 꼴. 예전에도 죽 서서 개 줬잖아요. 그죠? 근데 이번에도 좀 죽 서서 개 주는 꼴이 좀 되지 않을까. 본인이 만약에 앞으로 계속 총선에 계속 출마를 하고 앞으로 본인이 미래에 대해서 그런 큰 포부가 있다면 앞으로 내 밥그릇 좀 잘 챙기고 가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아까 이분 자체가 사주 자체가 입으로 다 공을 깔고 입으로 다 보여주는 식이에요. 그래서 그리고 말 언변술이 상당히 좋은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요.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왜 그렇게 할게요? 내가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러지는 않아요. 그 사람들이 나를 원해서 내가 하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나는 절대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. 라는 게 이준석이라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면 결과적으로 그 말을 이준석님 뭐라면, 야, 너가 나를 필요할 때가 있을 거야. 기다려. 그러니까 빨리 너는 나를 필요로 해서 빨리 나를 끌어줘 라는 표현이 거기에 들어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준석님이 거기에 말 속에 실수가 따르는, 그렇기 때문에 적군을 알게 되면 결과적으로 내 표적을 밝히는 것밖에 안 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게 이준석님이에요. 그래도 이름 석자가 그래도 사람을 조금 많이 따라주는 운에 있어요, 우리가. 그리고 그 안철수님 걸 보게 되면, 그러니까 안철수님이 그거예요. 그러니까 이준석님이 표현을 하자면 이준석님 입장에서는 안철수가 쥐새끼예요, 쥐새끼. 그러니까 저걸 꼬리를 잘라버릴 수도 없고 머리통을 쳐버릴 수도 없는 그 지가 또 이렇게 뭔가 있으면 찍찍거리다가 갑자기 주둥이 닥치고 조용히 숨어있다가 또 뭐가 해가 뜨면은 쥐새끼처럼 기어나와가지고 또 찍찍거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안철수는 찍찍거리는 쥐새끼 같고 이준석 씨는 쥐새끼를 잡기 위한, 그러니까 도려내는 거죠. 쥐새끼를 도려내기 위한 과정이고, 그래서 아마도 두 사람에서 좀 피 터지게 좀 싸워지는 게 좀 보이기 때문에 아마도 근데 이준석 님이 그럴 거예요. 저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그 쿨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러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쓰고 본인이 원하는 창당을 계속 끌고 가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, 그리고 안철수 씨도 그게 본인보다 이준석 씨가 더 위로 올라갈 거라는 정도는 알고 가기 때문에 안철수라는 사람은 이준석을 자꾸 끌어내리기 위해서 뭐라도 발이라도 물고 잡든지 뭐 손이라도 꿇고 잡든지 하는 것들이 좀 많이 보여져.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이준석 씨는 그냥 본인이 원하던 것을 그냥 묵묵하게 좀 가지 않나, 저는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냥 괜히 쥐새끼하고 싸우지 마시고 그냥 본인이 원하는 거 그냥 그대로 갔으면 좋겠다. 저는 그냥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